자, 부영양소 하면 되죠. 자, 부영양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너지원이 아닙니다. 얘로 에너지 뽑을 수 없어요. 근데도 왜 영양소라고 칭하느냐? 몸을 구성할 수 있고 몸의 기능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제일 기초적으로 어, 부영양소에 물 있어요. 물. 어, 물. 야, 물 육십, 칠십 퍼센트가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지 않습니까? 육십, 칠십 퍼센트 구성. 음. 우리 몸의 구성 성분 중에 가장 많아요. 구성 성분 중에 가장 많아요. 자, 그러면은 얘는 몸을 구성한다는 거에 적합한, 어, 영양소가 되겠네요. 또 물은 몸의 기능도 조절해줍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쌤이 항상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 야, 물 있잖아, 물. 이렇게 물. 물에다가 뭐 담아서 내보낼 수 있다 했는데? 증산작용 때?
열.
맞아. 여기다가 쌤이 열 에너지 담아서, 담아서 내보낸다고 했어요. 자, 신규 친구는 이해가 안 간다면 이렇게 기억해 주십시오. 자, 비열이라는 것을 배워본 적이 없을 겁니다, 아직. 자, 그냥 물이라는 거는 보관함이야, 보관함. 어? 보관함 상자. 이 상자에다가 열에너지 아주 가득가득 담을 수 있어. 열에너지를 가득가득가득 담을 수 있어. 담아서 우리 몸으로 내보내는 게 뭐야? 땀 분비잖아, 그지? 땀 분비를 하면서 열에너지를 가득 담은 물을 분비시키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엄청 더울 때 열에너지를 물로써 배출하면서 온도를 낮출 수 있어. 체온을 낮출 수 있어. 그래서 자, 다음으로 지금 하는 얘기가 지금 요 얘기를 통해서 우리는 물은 체온 조절이 가능하다. 음. 자, 그리고 물은요, 지금 열에너지만 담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분자들도 얘네들을 녹여서 이동시킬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물 같은 경우에는 물질 운반이 가능하다. 물에 녹여서, 우리 물에 녹여서 우리 몸에 쫙 깔려있는 도로 있잖아. 혈관이라고. 어, 혈액에 우리 여러 가지 물질을 녹여서 물질을 운반시킬 수 있다. 되죠?
자, 무기염류 가볼게요. 무기염류. 자, 무기염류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아, 자, 무기가 뭐야? 무기, 무기. 자, 기라는 거는 동양의학적으로 나오는 얘기인데요. 자, 기, 우리 몸에 기가 돈다라고 표현해요. 동양의학에서는 허준이. 어, 우리 몸에 기가 돌면은 살아있는 것이고 기가 돌지 않으면 죽은 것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러면은요. 자, 이 기, 기, 우리가 기를 보낸다, 기를 받는다 이러잖아. 그래서 이 기라는 거는 생명과 관련되어 있는, 생명체와 관련되어 있다 라고 보면 되는데요. 자, 이 생명체와 관련된 게 없다라잖아. 무, 없을 무자예요. 그 요와 반대되는 개념이 유기거든요. 유기물 이런 거 들어봤죠? 생명체와 관련이 있는, 생명체와 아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물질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요, 이 분류가 굉장히 애매모호해졌어요. 어, 애매해졌어. 왜? 아니, 지금 무기염류가 영양소래. 우리 몸에서. 이 생명체와 관련이 있는 거잖아. 그러면은 생명체와 관련이 있다 없다라는 구분을 없애고 유기화학자들이 야, 이거 그냥 구분 방법을 구분 방법을 이렇게 하자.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원소가 탄소거든요. 탄, 가장 많은 원소? 음. 탄소, 탄소, 산소거든요. 근데 그냥 탄소를 골격으로 해서 많은 것들이 이루어져요. 어찌됐건 그건 나중에 배우고. 자, 이 탄소라는 게 우리 몸에서 정말 중요한 원소입니다. 그래서 탄소가 있는 물질을 유기물질이라고 하고요. 탄소가 없는 물질을 무기물질이라고 하는 겁니다. 되나요? 유기물질과 무기물질의 차이. 자, 그러면은 이 유기물질, 무기물질 다 알겠고요. 우리 몸에 지금 부영양소로 있는 건 무기염류인데, 자, 무기물질이라는 거죠. 탄소가 없는. 염이라는 거는 이온 형태인 겁니다. 전하를 띠는 형태, 염분 할 때 전하를 띠는 형태라는 거예요. 이온 형태. 자, 그러면 얘네들 뭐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나트륨, 뭐 철, 칼슘, 뭐 칼륨, 마그네슘, 뭐 또 또 뭐 뭐 인, 이는 거의 인산으로 많이, 어, 인산으로 많이 존재합니다. 더 있나요? 음, 없죠. 뭐 이러한 것들이, 이러한 것들이 무기염류예요. 자, 선생님, 영양소라고 하는 건 에너지원. 그래요. 얘는 에너지원이 아니니까. 몸을 구성하거나 몸의 기능을 조절해야 되는데요. 어, 얘네들 몸 구성하고 몸의 기능 조절해. 칼슘 뭐야? 뼈잖아. 뼈 구성하잖아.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뭐 유전물질을 구성하게 되는데, 유전물질에서 조금 뭔가 발현하는 데 좀 도움을 많이 주는데, 디엔에이 발현. 이, 이, 이건 아예 이거는 뭐 디엔에이의 구성 요소지. 이건 뭐 적혈구에 있는 거 아니니? 철분? 어, 몸 구성하는데? 뭐 기능도 조절하는데? 되나요? 자, 이거 어디다 있냐 이거? 이런 것들? 이런 거 다 어디 있어 지금? 멸치, 다시마, 버섯, 우유. 봐봐 얘들아. 그럼 보이지? 어머니의 말씀이. 예? 어머니의 말씀 보이냐고! 얘들아, 계란, 콩, 두부 많이 먹어라 얘들아. 멸치, 우유 많이 먹어 라고 하잖아 우리 엄마 아빠들이. 어. 우리 몸을 구성해서 우리 성장기 때 쑥쑥 크려면은 이런 거 많이 먹어야 돼요. 엽떡 그만 먹고요. 요아정 그만 먹고요. 이런 거 먹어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바이타민입니다. 얘들아, 말이 좀 바뀌었지? 비타민으로 알고 있죠, 우리는? 여러분들 선배 때부터 바이타민으로 조정되었습니다. 아, 나도 입에 안 붙어. 나 자꾸 비타민이라 그래. 바이타민이라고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바이타민. 왜 바꿨을까, 이거? 왜 지랄났어요, 이거? 쌤 때 얘기해줄까? 너네들 좀 이따가 배우겠지만, 아, 다음 주에 배우겠지만, 아밀레이스 들어본 적 있어요?
네.
아, 들어본 적 있어요? 쌤이 이렇게 안 배웠어요. 아밀라제라고 배웠어요. 자, 얘네들의 철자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이거 에이스라고 얘기해야 되죠. 그 영어 배우는 친구들은 알겠죠? 아밀라제 이거는 병신이다, 맞지? 어, 그래서 나는 이렇게 병신처럼 배웠어요. 아밀라, 아밀라제 이러면서. 어, 또 뭐 있더라? 그런 거 되게 많았는데 지금 바뀐 게 엄청 많아요. 어, 비타민도 적어줄까? 왜? 뭐 달라, 날라다녀요? 이거거든요? 아, 이, 이는 빼나? 어. 이거 일본 사람들은 비타민 이렇게 읽고 여, 미국 형아애들은 바이타민이라고 읽어요. 어, 사실 일본이 독일식으로 조금 발음을 많이 해요. 비타민, 아밀라제. 일본식 발음이에요. 독일, 독일에서 자, 넘어온 독일 사람들도 그렇게 읽거든요. 근데 이게 미국, 영국 이런 데에서는 amylase, vitamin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일본식 잔재를 없애고 있는 것 같아. 어, 나라에서 일본식 잔재의 발음을 많이 없애고 있는. 그, 그 사람들 발음 좀 신기하죠? 마크도나르도 막 이러잖아요. 키토케토, 토일레토 뭐 이러지 않아요? 그래서 일본 조, 좋아합니다. 나 얼마 전에도 오사카 갔다 왔어요. 어, 안, 안 좋다는 게 아니고. 그래서 쌤은 일본식으로 배웠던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바이타민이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바이타민. 자, 바이타민 같은 경우에는 아주 놀랍게도 에너지원도 아니고요. 몸을 구성하지도 않고요. 어머나, 이 새끼 뭐하는 애야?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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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몸의 기능 조절. 바이타민 뭐 있는지 알아요? 야, 내가 한번 말해줄게. A, 바이타민 A, 바이타민 D, 바이타민 E, 바이타민 K, 바이타민 B, 바이타민 C라고 존재합니다. 아직. 얘네들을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어떻게 나눈 거죠 지금 이거? 아는 사람? 초등학교 때 다 배웠는데 있네 이거. 뭐 지금 이거 맞추는 사람 다음 주에도 첨삭 없애드릴게요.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거?
어, 땡. 야, 이렇게 말하니까 대답이 들려오는 거 봐, 이 자식들이 이거. <laughs> 야, 뭐 없어요?
들어보긴 했지 너네 이거. 어, 이거 나누는 것도 기억이 살짝 나지? 응?
힌트.
힌트? 어, 얘 소화할 때 가는 경로가 달라요. 이것 때문에.
B, C,
비씨가
섭취.
비씨가 섭취하고 에이디케이는 뭐 버려요? 해? <laughs> 해? 경로가 달라요. 경로가. 응.
철권.
응?
철권.
체감불간 이러고 있는 미친 인간아. 내 지금 어? 식물 아니라고 내가 지금 동물하고 있...
피부를 통해 들어오고.
피부를 통해 들어와요? <laughs> 자, 마약 펜타닐이에요? 어, 무섭네. 어, 이건 지용성이고요.
아,
아,
수용성이고요.
아,
에이 바보들. <laughs> 자, 그래서 우리 이런 것도 배웠다. 어, 결핍증.
아.
야, 비타민 A가 결핍되면 뭐가 돼요? 응? 부족, 부족하죠. 부족했어요. 부족해요. 어떤 질병이 생길까요?
골다공증, 골다공증.
응? 음, 자, 지금 내가 A, D, 그리고 B, C 요거 네 개의 결핍증 말할 건데 두 개 이상 맞추는 친구 첨삭 빼드릴게요. 두 개. 두 개 맞추면.
오늘, 오늘 참석이요?
오늘 첨삭은 원래 없어요. 다음 주 첨삭.
B 골다공증.
B.
D 골다공증. 맞죠?
골다공증. 자, 그러면 쌤 이렇게 주면 되죠?
어. 아,
나 이렇게 다 줬으니까 다 이어야 돼. 어, 씨, B가 맞지? 어. 이어봐.
다 맞춰야 돼요.
응, 다 맞춰야 돼.
저 밑에 두 개 뭐라고 뭐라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코
어떤 거?
음,
괴혈병, 각기병.
아,
각
기름병.
각이병이 뭐예요?
넌 포기해라. <laughs> 포기해라.
A A 야맹증.
각기병. A 야맹증.
B I D 구루병.
구루병.
B 괴혈병.
B 괴혈병.
아, 어? C 각기병.
C 각기병. 틀렸어요. 자, 자, A가 야맹증, D 구루병, B 각기병, C 괴혈병입니다. 자, 그래서 A는 야맹증, 어두운 곳에서 눈이 잘 안 보여요 하는 거고요. 구루병 같은 경우에는 이게 뼈가 약해져서 이렇게 굽어버리는 거야. 어, 각기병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다리에 공기가 좀 든 것처럼 뭔가 부풀어 올라요, 다리에. 어, 그게 각기병이에요. 괴혈병은요, 우리 잇몸에서 피나는 거.
아.
음. 다리에 공기 든 것처럼 막 붓는데요, 각기병은. 자, 됐습니까? 어, 영양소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싹 다 배우셨습니다. 자, 우리 꼬마 과학자님들. 자, 지금 선생님은 뭐 할 거냐면은요, 실험을 할 겁니다. 실험. 영양소 검출 실험. 자, 우리 지식을 다 배웠으니, 어? 지식을 다 했으니, 야, 나는 궁금해. 뭐가요, 선생님? 아니, 봐봐. 어떤 음식물이 있다? 내가 그래서 음식물 추출물을 내가 갖고 와봤어. 아, 얘 보니까, 아, 얘 무슨 영양소가 있는지 나 궁금하더라고. 무슨 영양소가 있는지 궁금해. 그래서 그 영양소가 있으면은 반응하는 시약이랑 시약을 넣어. 어, 단백질이 있으면 단백질이 반응하는 시약을 넣어. 그러면은 반응이 일어난다고 하면은 그건 이 음식물에 그 영양소가 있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이 꼬마 과학자님들 요거를 계속 연습할 겁니다. 자, 첫 번째. 자, 우리 탄수화물인, 탄수화물이 있나 여기? 자, 두 번째. 단백질 있나? 세 번째. 네 번째는 여기 있어야 되나?
세 번째. 자, 지방이 있나? 탄단지. 음. 이거 안 궁금해, 이거는. <laughs> 이거 별로 안 궁금해. 자, 이 삼 대 영양소가 있는지 궁금해요. 근데 탄수화물은 자, 두 가지 형태로 존재하지 않아요? 두 가지 형태로 존재한다 한다는 뜻이야. 헷갈리게 애들. 그지? 자, 우리 식물에서 이 작은 뽀짝한 포도당 단위체가 쭉 이어진 게 뭐라고 했어?
음.
녹말이라고 했죠? 이것도 탄수화물이거든요? 포도당 하나도 탄수화물이고 쭉 이어진 것도 탄수화물이에요. 그래서 얘도 탄수화물인데 포도당이 있는지 보고 싶어요. 얘도 탄수화물인데 얘는 쭉 이어진 녹말이 있는지 보고 싶어요. 됐습니까? 우리 꼬마 과학자님들 한번 봅시다. 자, 근데 일 번은 알아, 너네들이. 어? 일 번은 안다고. 일 번 뭐 넣어야 돼? 뭐 넣어야 돼? 녹말 검출하려면.
아, 아이오디나.
아이오디나.
그렇지. 아이오딘, 아이오디나 칼륨 넣으면 되지롱. 요거 뿅 넣어보면은 얘 원래 무슨 색이야? 살짝 갈색이지?
네.
어, 살짝 갈색이야. 그래서 얘 녹말 있는 거 반응되면은 얘 무슨 색 돼?
노란색.
청남색. 좋아요. 청남색처럼 보일까? 그냥 파란색 아니에요, 이거? 어찌됐건 청남색으로. 자, 그러면은 이 아이오딘 아이오딘 칼륨은 갈색이었는데 살짝 갈색이었는데 청남색으로 변화했다고요. 여기 못 잡았어요. 자, 다 부러졌네.
아이고, 우리 오늘 꼬마 과학자님들 문제 풀고 보내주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 시간이. 아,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자, 단백질을 검출하고 싶습니다. 자, 이 용액에 단백질이 있는지 궁금해요. 자, 이때는 뷰렛 용액을 이용할 건데요. 자, 뷰렛 용액이라고 칭하는 학교도 있고, 자, 어떻게 얘기하는 거냐면, 자, 일 퍼센트 황산구리 수용액과 오 퍼센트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이 요 섞인 이 용액을요, 뷰렛 용액이라 그래요. 뷰렛 용액. 자, 지금 쌤이 색깔을 표시했듯이 황산구리는요, 살짝 청색을, 파란색을 띱니다. 그리고 수산화 나트륨은 투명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좀 섞였기 때문에 좀 연한 청색을 띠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얘네들 반응하게 되면은 어떤 색깔이 되는지 아십니까? 보라색이 됩니다. 자, 지금 여기에 지방이 있는지 궁금해요. 이때는 뭘 사용할 거냐면은 수단 쓰리 용액을 사용할 겁니다. 수단 쓰리 용액은 굉장히 뻘개요, 뻘개. 지금 보이나? 어. 수단 삼 용액 하면 죽는다잉. 어? 수단 쓰리 용액이라고 해라 진짜로. 자, 수단 쓰리 용액은 굉장히 붉어요. 엄청 붉어. 자, 근데요, 만약에 지방이 있으면은 얘가 살짝쿵, 살짝쿵, 좀 뭐라 해야 될까? 야, 그, 그 색깔 뭐지? 살짝 좀 선홍빛 또는 그 색, 어, 나 그 색깔 되게 좋아했는데. 아, 뭐 자두 색깔 그거 있잖아, 살짝. 음, 몰라요? 음. 자, 여기 선홍색을 띠게 된다.
이것보단 빨개요. 자, 마지막으로 포도당 확인해 봅시다. 포도당 확인하는 거 초등학교 때 배우긴 했는데 이거 이용해. 아는 사람? <laughs> 베네딕트 용액입니다. 베네딕트 용액은 파란색이고요. 이 파란색이 반응을 했을 때 황적색이 만들어지더라. 되나요?
이거 색깔 다 외워야 돼요.
다 외우셔야 됩니다.
네?
이거 다 외우셔야 됩니다. 지금 한 삼 분 드릴 테니까 다 외우시고요. 그걸로 문제 빠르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